What's up, bro? What? Right? Change your tap, baby. Mikey warrior Ordius. 안녕하세요. 액션 채널의 제이콘도입니다. 이 영상은 마이티 워리어즈의 탄생과 그들의 신념을 담고 있습니다. 음악패션돈고 우리를 트해다 예상 이상 인신매매범들이 도주를 위해 준비 중인 그때 한판 위로 날라오는 연막탄들. 그렇습니다. 하이에노우에서 스워드의 외곽 해안지구에서 활약 중인 마이티 워리어스. 오마라 크가이라가네이가서가가이 그들은 그렇게 동의되는 일이라면, 어떠한 일이든 마다하지 않는 친구들입니다. Yo, 이때 방황하며 떠돌아다니던 격투 소녀 세이라를 만나게 되고. 오래다지 <목소리> 오른쪽 등에 총상은 그가 배틀필드에서 활약할 때 생긴 총상이며 아이스카. 어. 파르가. 일이 없을 때 그들은 매일같이 운동으로 몸을 다지고 참신한 비트가 생길 때마다 그들의 이상향을 글로 녹여내는 래퍼들이었습니다. 뭔가 테마도가 ある. EBF. l 아니? 바바이 호라이. 타이디미오. 마이티 호리어즈っ 何のグループ夢を成し遂げるための投資たち窃盗団じゃんまあそう見えても仕方ないか奪った金は理想郷を作るためだけに使う社会から見捨てられ夢をなくしてるやつらに希望を与える音楽やファッションでどんな人間にも平等に光を <laughs> 何だよ希望を与える理解できないかどうして生きれる俺自身が救われたからだ 俺が生まれ育ったのは海軍のベースキャンプが近くにある貧困暴力イリーガルな連中武器の横流し弱えやつは生き残れねえ夢や希望もなくただぶらついてた金さえありゃあ,あそこから抜け出せるそう思ってたけどな救ってくれたのは音楽だった神様からのプレゼント 生かした服を着ることで違う自分にもなれたそのうち同じ趣味を持つ仲間も増えてだから思ったんだ自分たちで自分たちの理想郷を作るそれで結成したのがマイティウォーリアスだ金がありゃ人生変わるんじゃねえ人生変えるために金がいる <목소리가> 그 o I d o 는 t know w h a It's never going happen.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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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가> What? w h 이 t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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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a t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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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このの家の持ち主だえとにかくその話を聞ればアイスそいつ信用できんの明日金額の交渉だあなたパンクジャングルをオープン하게되고많은돈과スポーチカーを선물로받게됩니다ここにカジノができれば俺らの夢がまた一つつがる汚い金使って要は使い方で居場所だってあったかだから本気で世界を変えるそして俺らが住みやすい世界を作る 오야 고교를 기점으로 그렇게 그들은 스워드를 하나씩 점령하게 됩니다. 로키가 없는 틈을 튼타, 화이트 레스컬스도 점령을 당하게 되고, 전일제의 리더였던 토도로키도 허무하게 당하게 됩니다. 어허, 탈마이가도 당했네요. 그 배우에는 무겐의 원년 멤버인 코아쿠아 축구모도 있네요. 루트보이즈의 본거지인 무명가도 원인모를 폭발에 휩싸이게 됩니다. 산노 가는다 우트 조 직이 난장판 을 만들 고 있는 그때, 아마미아 형제 들도 루드 보이즈 에게 다 우트 조 직의 개입 됨을 알게 되 고, やっぱりお前らか償ってもらうぞクリューグループの祝舎のアドリマイクワリアーズのメンバーにリューがハノウンョンへ빠지게る는ルドボイズまさかこんな簡単に引っかか,かってくれるとは 아마미아 형제의 막내 히로토가 스모키를 붙게 되지만 류의 일격에 등을 대고 맙니다. 루사도오나시드 보이즈는 리더인 스모키를 함정에서 구하게 되고.

해안가 컨테이너로 향하게 되고. 수세. 해안 컨테이너가에서 아마미아 형제는 영화 한 장면을 찍게 되고 こんな 덕후데로 알았다 비논 그렇게 해안가에서의 큰 싸움은 스워드의 승리로 이어지게 되고, 琥珀が落ちたおい金なんねえケ意味でそうらしい聖戦部はあの子達ち喧嘩しすぎじゃないでも人生なんか戦いの連続じゃない勉強も仕事も恋愛も大変だよね人生

スオードには2つの刑務所がある塀の中でもスロードと同様プリズンギャングと呼ばれるいくつかの組織が存在するその中でも最強のグループはこいつらだったおいラマルこいつら本当に大丈夫かマイティーみてぇなやつらだなどんな方法でもいいお前集めて上に来い <laughs> 本ヤツはいらねえサンキングスから出てきたのかジェシーだこいつは行かれてるラッセンからサンキングスに移動になったぐらいだマー・ウォーリ ジェシーあいつ誰俺のプリズムメイドだつは俺と同じ出身でリトルアジアの中であいつは子供達を守る存在だったいっぱい買ってきたよ毎日どうした 그렇게 제시가 속한 프리즌 갱은 마이티 워리어즈와 한 배를 타게 됩니다 그 시점 나이트 운영을 위한 여성 문제로 다우트 조직의 람마루와 레스컬즈의 로키의 접전이 예상되고, 나만의 가. 터테나가 나타나 있으면, 여보, 터미널. 마무리로 터미널. s o r 키의 첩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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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첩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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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첩이첩 하지만 수적으로 너무 불리한 상황이었고 로키의 마지막 운명을 맞이할 그 순간 잘 알았네

인치자. 이たち 아이스, 아이스, 아이스는 매번 싸움마다의 한방 한방을 디자인하는 능력이 강했고. 마이티 워리어즈의 아이스는 뉴아의 통화로 크루 조직이 투입되었다는 통화를 받게 되고, キャラ登場じゃんこの喧嘩の原因はお前かまとまるもんまとまんねえんだよどこ行ってたこの間の喧嘩の報酬だいいジェシーこんな喧嘩のために出てきたわけじゃねえよな裏切り者を炙り出せって言われてさああ、おいおいなんだよ逃げられちゃったよでもまあ 그렇게 마이티 워리어즈는 하이엔 로우 무비2를 끝으로 한동안 음악에 전념하게 되고 이 새롭게 공개되는 마이티 워리어즈 2부를 기약하면서. 제이콘드였습니다.